상쾌한 아침을 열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열린시장 상한가를 잡아라 김선영입니다. 어제 우리 이 외환시장의 움직임이 상당히 강하게 장 마감 무렵에 나타났는데요. 19원가량 오르면서 1,090원 선 위로 원달러 환율이 올라섰습니다. 나흘 연속 상승하면서 3개월 만에 최고 수준까지 올라섰는데요. 이에 따라서 환율의 하락과 함께 시작됐던 우리 증시의 조정도 이제는 멈추지 않을까라는 기대감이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제 우리 증시의 모습을 본다면 삼성전자, 현대차, 포스코 등 이렇게 시가총액 1위부터 3위까지의 종목이 모두 다 크게 내렸는데요. 시가총액에서 차지하는 그 비중이 이 세 종목을 합해서 32% 정도가 됩니다. 그만큼 3분의 1가량의 주가의 하락을 이 세 종목이 주도를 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세 종목의 하락은 외국인 투자가들의 매도를 수반하는 그런 수급적인 요인 때문이었는데요. 이렇게 환율이 오르더라도 외국인 투자자들의 움직임과 맞물려 있기 때문에 수급과 그리고 환율이 모두 다 개선되어야만 우리 증시의 반등을 조금 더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도 그런 측면에서 수급과 그리고 외환시장의 움직임이 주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자, 그럼 오늘 증시는 어떨까요? 일단 해외 증시의 모습은 혼조세로 마감이 됐는데요. 우리 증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해외 증시 포인트 김보선 기자입니다.
오늘 뉴욕 증시는 보합권에서 등락을 하다가 혼조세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오늘도 주요 기업들의 실적 발표 그리고 경제 지표가 대거 발표됐는데요. 주택 지표의 부진한 소식이 투자 심리를 다소 위축시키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애플의 오늘 반등이 나서는 모습이 나오면서 나스닥 지수만이 상승 마감하는 모습이었는데요. 마감 종가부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우존스 지수입니다. 0.1%의 조정이 나오면서 13,881포인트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S&P 500 지수 약보합권에서 거래를 마감했는데 오늘 역시 1,500포인트를 지켜내는 모습이었습니다. 애플이 2%가 넘게 반등에 나서면서 나스닥 지수가 0.15%가 올라가는 흐름이 기록됐습니다. 오늘 미국 시장의 주요 이슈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실적을 발표한 기업입니다. 세계적인 중장비 업체죠. 캐터필러가 4분기 실적을 내놨는데요. 자회사로부터의 손실이 좀 있긴 했지만 이를 제외한 상각비를 제외한 주당 순이익은 1달러 91센트를 기록하면서 시장의 전망에 다소 부합하는 수준의 기록이 나왔습니다. 이와 함께 경제 지표들을 살펴보겠습니다. 12월에 미결주택 매매 건수가 발표됐는데 4개월 만에 처음으로 하락세로 전환하는 부진한 모습이었습니다. 반면에 내구재 주문 같은 경우는 지난 11월보다 4.6%가 증가한 호조세를 기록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 조금 더 자세한 흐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차트 등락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는데요. 장중 보합권에서 등락을 하다가 장 마지막에는 약보합권으로 밀려났다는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업종별 등락 흐름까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조 양상을 띄었는데요. 금융주가 특히 1%대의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기초 소재 섹터 역시 0.5%가 밀려난 모습이었고 아래쪽 산업 섹터는 반면에 0.3%가 올라갔습니다. 주요 종목들의 움직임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긍정적인 실적을 발표한 캐터필러가 다우존스 지수 구성 30개 종목 가운데 상승 상위권에 있습니다. 1.9%가 올라갔고요. 아래쪽으로 제네럴 일렉트릭과 어제 호실적을 발표한 P&G사의 순으로 상승 마감을 했습니다. 반면에 하락한 상위권 종목에 알코아가 있는데요. 1%가 넘게 하락했고 보잉사와 트래블러스의 순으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앞서 마감한 유럽 증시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차익 실현 매물이 좀 나오면서 혼조세로 역시 거래를 마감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종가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프랑스 CAC 지수입니다. 0.07%의 조정, 3,780포인트의 거래를 마감했고요. 독일의 닥스 지수가 밀려났습니다. 0.3%가 하락하면서 7,833포인트의 거래 마감됐고 영국의 프츠백 지수가 0.16%가 올라갔습니다. 유럽 쪽의 이슈들도 한 가지씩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하락 마감을 한 독일 같은 경우는 지난주에 5년 내에 최고점을 찍었다는 데 대한 경계감이 묻어나면서 하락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독일 증시 속에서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투자 의견 상향 소식이 증권사로부터 나오면서 1%대 강세를 기록하면서 거래가 마감됐고요. 바클레이즈와 BNP 파리바 등 유럽 증시 전반적으로 금융주들의 강세가 두드러지는 장이었습니다. 프랑스 CAC 지수 종목별 움직임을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자, 프랑스 CAC 지수가 약보 강보합권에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차트 등락부터 좀 살펴보시면 장 초반보다는 마지막으로 가면서 고점을 조금 높여가는 모습이 나오긴 했지만 보합권을 벗어나지 못하는 전체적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3,780포인트의 거래를 마감했는데요. 종목들의 움직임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랑스 지수 역시 오늘 금융주들의 흐름이 상당히 좋았습니다. 크레딧 아그리콜이 2%가 넘게 상승했다는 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아래쪽으로 소시에테 제네랄이 0.9%가 올랐고요. 그리고 BNP 파리바 역시 2.14%가 올랐다는 점을 확인해 볼 수가 있습니다. 반면에 오늘 하락한 상위권 종목에 제약기업인 라파지가 올라와 있습니다. 2%가 넘게 밀려나는 부진한 모습을 기록하면서 오늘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하락 마감한 독일의 닥스 지수 조금 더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업종별 흐름 살펴보시면 대체로 부진한 모습이 나왔는데 두 가지 업종만이 올랐습니다. 경기 민감주가 0.2% 올랐고 통신주가 0.4%가 올라가는 모습이었습니다. 하락한 주요 종목들의 움직임부터 좀 살펴보겠습니다. 에온사가 1.8%, 1.6%가 밀려난 점 확인이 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하이델베르크 세멘트사 역시 1%대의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오늘 폭스바겐 같은 경우는 투자 의견 상향 소식에 힘입어서 1%가 넘게 상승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영국의 FTSE 100 지수 0.16%가 올라가면서 거래 마감됐습니다. 역시 업종별 좀 부진한 모습이 나왔는데 금융주가 그 속에서 0.4%가 올라가면서 선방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주로 상승한 금융주들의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상승 상위권의 바클레이즈 확인되고 있습니다. 1.7%가 올라가는 모습이었고요. HSBC 홀딩스 역시 1% 가까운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아래쪽으로 프루덴셜이 0.7%가 상승한 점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뉴욕 증시와 유럽 증시가 일제히 혼조세로 거래를 마감했습니다. 오늘 국내 증시에 어떤 영향들이 있을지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미국의 12월 내구재 주문 지수가 11월보다 4% 이상 증가했다는 점에서 미국의 제조업 경기가 회복 국면에 있다는 점을 신호를 보내줬습니다. 반면에 발표가 되고 있는 12월의 주택 지표가 계속 부진한 모습입니다. 어제 신규 주택 매매 건수가 발표됐는데 감소를 했었죠. 오늘은 미결 주택 매매 건수 역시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다는 점 부정적인 재료로 꼽히고 있습니다. 해외 증시 포인트였습니다.